네, 로또원큐 1125회 제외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에서 많이 통용되고 있는 공식들과 저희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 기법을 믹스를 해서 유의미한 숫자들을 제외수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외수 보너스볼 28번, 낙첨표 같은 자리 숫자 33번, 13번, 21번, 14번, 4번, 2월수 같은 자리 2월수 33번이고요. 후나츠 사카이는 30회차 평균값에 근접해 있는 값들이 당첨번호로 나온다는 이론에 의거해서 30회차 평균값에서 멀어져 있는 값들을 제외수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총합 앞 두 자리 숫자, 가운데 자리 숫자, 4구에서 3구를 뺀 값. 데이터 2번은 저희 통계 기반 분석 기법인데요. 네, 15회차, 30회차, 60회차, 120회차, 240회차, 480회차를 추세와 비추세로 나눠서 네, 이렇게 제외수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기타 1번, 2번은 여기 공식들이 나와 있고요. 공식들이 좀 어렵기 때문에 결과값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 기법과 로또에서 많이 통용되고 있는 공식들을 믹스를 해서 최종 제외수를 뽑아냈습니다. 2번, 3번, 4번, 6번, 12번, 13번, 14번, 21번, 33번, 34번입니다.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로또원큐 네이버 카페나 로또원큐 홈페이지에 오시면 추가적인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요. 네, 본 영상의 고정 댓글란에 무료 번호 받으실 수 있는 URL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로또원큐 1125회 제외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